양진호 한국미래기술 회장이 운영하는 이 위디스크 근무 당시에 양 회장에게 폭행을 당한 전직 직원 강모 씨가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렵게 스튜디오에서 용기를 내주셔서 스튜디오에 나와주신 것을 일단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어저께 이제 경찰 출석을 하셔가지고는 어떤 내용을 좀 진술을 하셨습니까?
그 당시 이제 폭행 상황이라든지 그때 이제 폭행을 하고 나서 이제 저의 심경, 그리고 그 폭행 경위에 대한 그 자세한 그 조사를 좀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근데 폭행은 저희가 이제 3년 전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를 도대체 언제 이게 동영상이 있구나 이런 걸 아시게 된 겁니까?
한 2주 전쯤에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으로 이제 한 언론사 분이 이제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에 대한 그 당시 동영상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 당시엔 저는 그게 이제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예.
이제 다 지나간 일이고 그때 제가 그걸 묻어두고서 살려고 했는데 있다고 하니까 조금 믿기가 어려웠죠.
예. 예.
그리고서 그 기자님이 실제로 저희 집으로 오셔갖고 그 영상을 제 눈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어허.
그때 좀 충격을 많이 받았고요.
예.
예, 엄청난 분노를 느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그 당시 때는 이제 아, 내 이 폭행 받은 거를 그냥 안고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 영상을 녹화까지 해서 보고 있다는 것에 분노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좀 공론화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까?
예, 그때 크게 결심한 겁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근데 이제 폭행 이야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진짜 화면으로 보여줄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소리도 있고 또 영상도 참 끔찍하더라고요. 그동안 이걸 어떻게 견디셨습니까?
너무 저도 이제 그 자리에 그런 일을 겪고 나서 이제 그 상황을 그냥 다 지우고 싶었었고요.
예.
그냥 그 상황, 제가 그때 다 제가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그때는 진짜로.
예.
차마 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모멸감과 인격적인 걸 다 송두리째 뽑아갔으니까요, 그분이.
예. 자, 지금 이제 경찰 조사도 받았고 지금 내용을 보면 조금 진전된 상황이 이 양 회장이 사과문을 냈어요. 저도 읽어봤습니다만 이 독단과 오만 행태, 큰 상처를 줘서 미처 깨닫지 못했다. 이러면서 사과문을 냈습니다. 이 사과문에 대해서는 어떤 느낌이십니까?
그 너무 이제 틀에 박힌 사과문이라고 느꼈고요.
예.
진정성이라는 거는 저는 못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거기에 제가 좀 거기서 한 번 더 제가 또 화가 났던 게 거기 그분이 이제 올렸던 그 어떤 문구가 좀 생각이 나는데 회사를 잘 추스르기 위하여 뭐 그랬다는 그런 문구를 제가 지금 와서 기억이 나는데, 예, 예.
예. 예. 회사를 추스리기 위해서 그랬다.
정작 피해를 입은 저에 대한 사과가 먼저 이루어지고 였어야 되는 건데 그런 사과도 없이 자기 회사를 위했던 것 마냥 사과문을 올렸다는 게 너무 좀 어이가 없었고요.
예. 예. 예.
네.
자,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사과문 하나만 덜렁 내려놓고선 이제 일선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직접 연락을 해왔다든가 또는 연락이 올 가능성이 있다든가 그전엔 연락을 왔습니까? 사과문 내고 나서 뭐 사과를 하겠다 이렇게요?
그 사과문도 이제 저에 대한 직접적인 사과가 먼저 이루어지고 나서 그 사과문이 올렸어야 되는 게 맞다고 지금 보여지고요. 그 사과문이 올려지고 나서 저한테 뭐 직접적으로 연락 온 거나 그런 거는 지금은 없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일선에서 물러나겠다 이렇게 얘기한 것은 그 개인이 소유를 하고 있는데 이런 걸 어떻게 이해를 하십니까?
뭐 말장난이죠, 그거는. 예.
어떤 의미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면?
뭐 얼마든지 자기 소유의 회사면은 명의만 뭐 일선으로 물러나겠다는 이유는 뭐 자기 이제 명의로 이제 회사를 등록을 안 시키고 얼마든지 자기가 뭐 실질적인 운영은 얼마든지 가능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예, 그래서 말장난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런 거는.
예. 예. 지금 섬에서 살고 있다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섬에 간 이유가 특별히 있으십니까?
일단 그때 폭행 이후로 이제 좀 심각한 트라우마를 겪으면서 좀 저도 제 자신을 좀 회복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
예. 예.
그래도 조금 이제 트라우마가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러한 또 제2차, 뭐 제2의 또 그런 충격이, 아니, 그런 충격이 또 트라우마로 또 계속 각인이 됐고, 그런 와중에 이제 너무 이 지역, 그쪽 지역, 그러니까 제가 일했던 그쪽 지역을 너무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아,
일도 손에 좀 잘 안 잡히고. 그래서 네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강 회장에게 특별히 이런 말은 꼭 해주고 싶다 이런 게 있거나 또 이렇게까지 이제 나와서 밝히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어떻게 결과가 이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시면 좀 마지막으로 말씀을 해주십시오.
일단 폭행으로 이제 제가 이제 경찰 조사를 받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낱낱이 이제 밝혀질 것 같고요.
예. 예.
문제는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이제 지금 보여지는 그런 충격적인 동영상뿐만 아니라 그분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고 있는 또 다른 연루돼 있는 그 사건들을 더 파헤쳐가지고 그분이 이제 죗값을 달게 좀 받았으면, 예, 예.
네. 예.
또 다른 이제 그런 죗값을 달게 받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어렵게 스튜디오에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